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꾸입니다. 오늘은 뽀꾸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 그 역대급 스킨 호루스보 스킨이 언제 나오는지 아키네이터에게 물어보고, 그리고 너구리 제시도 있죠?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언제 나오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틀 뒤면은 스프라우트도 등장을 해요. 과연 아키네이터는 스프라우트를 알고 있는지도 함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시작 버튼을 누르고요. 로딩이 끝났습니다. 제가 아키네이터에게 호루스보의 출시일이 언제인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아키네이터야, 호루스보 언제 출시해? 시청자들이 많이 기대하거든? 우와! 야, 너 어떻게 알고 있었어? 사월 십칠일 날에 호루스보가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야, 아키네이터 진짜 짱짱맨이에요. 모르는 게 없네요. 그러면은 너구리 제시는 언제 등장하는지 혹시 알아? 오, 너구리 제시는 사월 이십구일에 등장을 한다고? 와, 대단하다. 너 그거 어떻게 알고 있었어? 뭐? 뽀꾸형이 편집의 힘을 빌린 거라고? <laughs> 맞아요. 헬싱키 기준이기 때문에 사월 십칠일이면은 저희 나라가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정도 빠른가요? 사월 십칠일 아니면은 사월 십팔일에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스프라우트 출시까지 이틀밖에 남지 않았죠? 과연 아키네이터가 스프라우트도 알고 있는지 물어보도록 할게요. 유튜버입니까? 스프라우트는 유튜버가 아니죠. 브롤스타즈의 캐릭터죠. 자, 남성입니까? 여성입니까? 스프라우트는 씨앗이기 때문에 진짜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스프라우트 다섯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에요. 자, 당신 캐릭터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다섯 글자라니까요.
야, 이런 식으로 이름 개수 갖고 장난치면 야, 이거 다 맞추겠다. 야, 두 발로 서 있습니까? 스프라우트는 두 발로 걸어다니는 로보트입니다. 그러니까 맞죠. 자, 그리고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 스프라우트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제 이 머리카락도 나왔다고 이거 보고서 뽀꾸 탈모니 아니니 놀리는 친구들 있을 것 같은데, 뽀꾸 이제 스트레스성 탈모 많이 줄어들어서 괜찮습니다. 놀리지 마세요. 아셨죠? 자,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로봇입니까? 아, 이러면은 뭐 거의 정답에 근접한 것 같은데 이거 벌써 맞추는 거 아니야? 신화 멤버입니까? 저희 세대 때면은 신화라고 하면은 이제 어린 친구들은 모를 거예요. 뭐 주민등록번호가 영영 이상으로 시작하는 친구들. 옛날에 신화라는 아주 유명한 동방신기 같은, 아 잠깐만, 요즘 친구들은 동방신기도 모르겠구나. 비티에스처럼 세계적으로 유명하진 않았지만 국내에서는 비티에스처럼 유명했던 신화라는 그룹이 있어요. 아무튼 신화 멤버라고 하면은 저는 그 신화의 멤버를 생각하게 되는데, 브롤스타즈 등급에도 신화가 있죠. 그러면은 스프라우트는 신화 등급이 맞으니까 맞습니다.
브롤스타즈 캐릭터인가요? 브롤러들이 엄청나게 많이 찾아봤나 보다. 바로 브롤스타즈 캐릭터라고 나옵니다. 그럼 얘 누르면 왠지 스프라우트 나올 것 같거든요? 자, 볼까요? 어, 맞췄어. 야, 이렇게 빨리 맞추면은 분량 어떻게 뽑아? 야, 스프라우트 이렇게 빨리 나와? 아, 조금 에바 참치였어요. 왜냐면은 처음에 막 글자 두 글자냐 세 글자냐 다섯 글자냐 이걸로 뭐 다 제외해버리고, 어, 로봇이냐 뭐 이걸로 다 제외해버리니까 너무 문제가 쉬웠습니다. 그래서 아키네이터가 맞춘 것 같으니까 다음에는 아키네이터가 좀 어려워할 만한 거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기에 자고 있는, 어, 뽀꾸야 눈을 왜 그렇게 떠? 바로 방금 침대에서 자고 있던 우리 강아지 뽀꾸를 모셔왔습니다. 과연 아키네이터는 인플루언서 강아지 개뽀꾸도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뽀꾸야, 자, 카메라 보면서 경례! 안녕! 자, 그럼 개뽀꾸 안고서 한번 같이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아주 가슴 아픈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여자입니까? 슬픈 브금 틀어주세요. 우리 뽀꾸가 어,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뽀꾸가 뽀꾸 아빠한테 올 때부터 여기 여기 뭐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아닌 게 맞는데 남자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맞다고도 아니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불쌍한 뽀꾸 모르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캐릭터예요. 브롤스타즈 캐릭터 불이 없거든요. 자, 유튜브를 합니까? 아, 우리 뽀꾸 유튜브 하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나? 구독자가 지금 만 육천 명이 넘어가는 유튜버 스타인데 우리 개뽀꾸. 자, 모르시는 분들은 개뽀꾸 채널 가서 뽀꾸의 귀여운 영상들 한 번씩 보시고요. 자, 얘가 맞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있는 남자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뽀꾸는 슬퍼요. 분명히 여기에 있는데 밑에 그게 없어요. 불, 불. 브롤스타즈 캐릭터 불 두 마리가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남자는 아닙니다. 아니에요. 당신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저는 사람 뽀꾸 그리고 개 뽀꾸라고 이렇게 부르기는 하지만 뽀꾸의 이름은 그냥 뽀꾸거든요. 저도 뽀꾸고. 그러니까 두 글자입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하다. 어, 개뽀꾸라고도 부르니까 모르겠습니다로 가겠습니다. 노모를 찍은 적 있나요? 아니, <laughs> 그 노모가 그, 그, 다 벗은 그거를 말하는 거지? 아, 이거 좀 수위가 센데 이거 노란 딱지 붙을까봐 약간 걱정되는데, 우리 뽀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옷을 입고 다니지 않습니다. 다 벗고 다녀요. 어, 바지, 팬티 아무것도 안 입어요. 강아지라서 목도리만 하고 다녀요. 보시면은 목도리만 하고 있어요. 뽀꾸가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으면은 노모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누르도록 할게요. 자, 노모를 찍은 적 있고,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 아, 개뽀꾸에서 맞는 것 같기는 하는데 조금 애매하니까 모르겠습니다. 자, 남자입니까? 아까도 나왔잖아. 아니래니까. 뽀꾸는 고자야. 아, <laughs> 코스프레를 하고 다닙니까? 코스프레를 하고 다니지는 않는다고 말하려 그랬는데 예전에 레온 코스프레 한 적 있잖아. 아, 그러면은 코스프레를 하고 다닌 적도 있기는 있어요. 얼마 전에 산책 갈 때도 레온 코스프레하고 산책 갔었거든요. 얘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과 대화합니까? 네, 저와 대화가 가능합니다. 제가 경례를 하라거나 아니면 이리 오라고 하거나 그만하라고 하면은 말귀를 알아듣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대화가 가능합니다. 당신의 캐릭터의 가슴은 작은가요? 어, 우리 뽁구 가슴 본 적은 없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뽁구 어, 아랫도리는 좀 가려주도록 하고요. 자, 이 앞발 두 개를 이렇게 쓱 올리면은 여기 부위가 가슴 부위거든요. 근데 가슴이라고 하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지금 뽁구 여기 가슴을 만지고 있는데 가슴이 아무것도 없어요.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매우 작습니다. 얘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불편합니까? 말티즈 같은 경우에는 선천적으로 슬개골 탈구가 자주 오는 편이거든요. 다행히도 우리 뽀꾸는 다리가 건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다리가 불편하지 않고요. 자, 이름이 여섯 글자입니까? 아니에요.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네 글자입니까? 아, 이거 아키네이터 얘가 아까부터 보니까 좀 얍삽해. 단어 어, 줄이기 시작하면은 이거 맞추기 쉽거든. 자꾸 이렇게 글자 수로 맞추려고 합니다. 이 자식 좀 치사해요. 유튜버입니까? 조금 왔어요. 맞습니다. 유튜버. 그리고 성인입니까? 강아지는 한 두 살 정도부터 성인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뽀꾸는 여덟 살이에요. 사람으로 치면은 거의 한 오십 살, 육십 살 가까이 된 거기 때문에 성인이 맞습니다. 사랑하는 남자가 있습니까? 우리 뽀꾸가 사랑하는 남자 바로 옆에 있죠. 바로 여기. 뽀꾸와 아빠는 자주자주 뽀뽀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 뽀꾸가 아빠를 사랑하지는 않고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남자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사랑하는 남자는 아니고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예, 맞습니다. 뽀꾸입니다.
너니?
야합니까? <laughs> 이렇게 적나라하게 물으면은 답변을 할 수밖에 없죠. 우리 뽀꾸가 좀 야한 강아지예요. 근데 강아지들은 전체적으로 다 야해요. 왜? 벗고 있어요. 옷을 안 입어요. 이 순진한 얼굴로 옷을 다 벗고서 산책을 해요. 옷을 다 벗고 다니는 아주 야한 강아지예요. 지금 이 귀여운 얼굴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뽀꾸는 지금 all nude 상태예요. 옷을 안 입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은 야합니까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야, 이거 이러면은 개뽀꾸 못 맞추겠는데? 아니야. 무슨 성은이야. 어, 성은은 아니니까 계속해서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을 했습니까? 고잘해서 결혼을 못했어요. What? 야동에 자주 나옵니까? 뽀꾸야, 너 야동에 출연한 적 있어? 출연한 적 있으면은 멍하고 짖어봐. 어, 우리 뽀꾸가 짖지 않는 거 보니까 야동에 출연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자, 아니오를 누르고요. 여자 유튜버인가요? 아, 유튜버는 맞는데 여자는 아니에요. 어, 중성 유튜버라고 할게요. 중성 유튜버. 여성입니까? 아니요. 남성입니까? 아니요. 남자인가요? 하, 이 질문 정말 여러 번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로 가겠습니다. 뽀꾸는 고자기 때문에 애매모호해요. 게임을 하는 유튜버입니까? 질문은 조금 애매합니다만 분명히 뽀꾸가 의지의 히어로도 도전한 적이 있고 클래시 로얄도 해봤고 브롤스타즈도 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유튜버가 맞고요. 당신과 비슷하게 생겼습니까? 뽀꾸와 아빠가 닮았다는 소리도 상당히 많이 듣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분명히 또 개뽀꾸는 귀여운데 사람 뽀꾸는 보기 싫다 이런 댓글 달릴 것 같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분명 아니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아니오라고 누르도록 할게요. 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 뽀꾸 풍성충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어? 머리? 머리카락 보시면은 여기 머리카락 풍성충이에요. 머리카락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성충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고요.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요? 아니요, 뽀꾸는 얼굴 잘 보여줍니다. 도네이션 하면은 뽀꾸가 리액션해요. 안경을 쓰지는 않았고요. 야, 질문이 오십 개인데도 못 맞췄어. 케이디키드 요리사라니. 아니에요. 아, 그만할래요. 이 친구 절대 못 맞추겠네. 자, 여기 한번 쭉 내려보면은 어? 야! 생각한 캐릭터가 다음 목록에 있다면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케이디키드가 있었고요. 세상 놀이터가 있었고 개뽀꾸? 분리뽀꾸님이 키우시는 강아지라고 있습니다. 아, 아키네이터가 거의 다 맞출 뻔했는데 우리 개뽀꾸를 못 맞췄어요. 이렇게 뽀꾸가 아키네이터를 통해서 호루스 보 그리고 너구리 제시 언제 나오는지 알려드렸고 우리 개뽀꾸의 슬픈 이야기도 들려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뽁티비의 뽀꾸였습니다. 그럼 안녕!